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또 무엇을 해볼까 하다가 앨리스를 해볼까 했다. 마나 40에 스킬로 적을 처치하면 위로 올라갔다 내려오기 때문에 아주 강하게 키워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하게끔 해보고 싶었다. 아트록스 이성을 만들었다. 금세 또 빗비늘을 할까 했다. 이건 신기루 패키지였다. 이번 판 신기루는 결투가의 민첩함이었다. 첫 번째 증강이었다. 포탄, 거대한 힘, 그리고 파란색 배터리 레벨 2였다. 파란색 배터리 레벨 2는 골드 증강체로 내려왔다. 그런데 앨리스의 마나통이 40인데 스킬을 써서 블루로 마나 20을 채우고 파란색 배터리로도 20을 채우면 무한 스킬을 쓰지 않을까 했다. 일단 4렙을 찍고 신기루 전사 기병대를 맞췄다. 초반부터 시너지가 알차지 않을 수 없었다. 기분 좋게 3연승으로 초밥에 들어갔다. 이걸 여기서 연운 앨리스를 먹내었다. 뭔가 술술 풀릴 조짐이 보였다. 니달리 이성을 만들었다. 블루를 만들었다. 형상 변환자를 맞췄다. 블루는 또 시작 마나가 40이라 시작하자마자 거미로 변했다. 예상대로 계속 찍어대는 앨리스였다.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는 없기 때문에 찍다 보면 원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 수 없었다. 다음 상대의 증강은 환각이었다. 신기루가 첫 5초 동안 받는 피해 90% 감소는 대단했다. 확실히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았다. 굉장히 매력적이었다. 노란 구슬에선 돈이 아주 듬뿍 나왔다. 레오나 이성을 만들었다. 아트보단 레오나로 버티기였다. 확실히 찍어대는 맛이 있었다. 두 번째 증강이었다. 이번에는 다 처음 보는 증강이었다. 지금 형상 변환자인 앨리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짐승 소굴이 끌렸다. 공속과 이속을 얻을 수 있는 증강이었다. 쓰레쉬 이성을 만들었다. 이렇게 놓으면 아트와 쓰레쉬가 공속, 이속 버프를 얻었고 형상 변환자들은 항상 얻었다. 앨리스가 올라갔다 내려와서 비취 조각상을 찍어버렸는데 이러면 폭발 데미지에 맞고 죽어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불타고 있던 비취 상대는 확실히 강한 모습을 보였다. 조끼를 먹었다.
풀템 자야를 이길 줄은 몰랐다. 깜짝 놀랐다. 7렙을 찍었다. 일단 난동꾼을 추가했다. 4코 형상 변환자 니코를 넣어줬다. 엘리스 이성을 만들었다. 4 형상 변환자를 맞췄다. 5코인 야스오가 나와 넣어줬다. 워모그를 만들었다. 여전히 불타고 있는 비취 상대를 만났다. 내가 value를 좀 높이고 워모그도 하나 만들어서 그런가 할만해 보이지 않을 수 없었다. 계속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면 상대는 죽었다. 상대의 연승을 저지해서 아주 좋았다. 7렙에서 엘리스 3성을 계속 노리면 될 것 같았다. 마지막 증강이었다. 지금 엘리스에게 블루, 인피, 복원을 만약 준다면 흡혈이 없는 게 너무 아쉬웠다. 그런데 천상의 축복, 사냥의 전율 둘 다 나와줬다. 그 중에서 엘리스의 스킬과 사냥의 전율이 잘 맞는 것 같았다. 찍어서 죽이고 체력을 회복하며 올라갔다 내려오기였다. 쓰레쉬 이성을 만들었다. 사일러스 이성을 만들었다. 속삭임 용이 나왔다. 야스오 쉔을 팔고 사이펜을 넣었다. 5 속삭임의 4 형상 변환자였다. 또다시 풀템 자야를 이겼다. 아직 자야가 1성이라 그런가도 했지만 확실히 엘리스가 올라가면 포커싱이 풀리기 때문에 딜을 넣기가 수월하지 않을 수 없었다. 조끼를 먹었다. 덤불 조끼를 만들었다.
검이 밥이 되지.
7렙인데 쉬바나가 나왔다. 이게 뭐지 하다가 넣지는 못했다. 다음 턴에 쉬바나를 넣어주기로 했다. 쉬바나가 7렙에 나와주면서 6형상 변환자까지 쌉 가능이었다. 6형상 변환자를 맞췄다. 변신 시 최대 체력 125%를 추가로 얻었다. 체력이 완전 2배가 넘어가지 않을 수 없었다. 6형상 변환자가 빨리 나와줘서 연승을 쉽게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여기 신기루 상대는 굉장히 강했다. 아직은 이길 수 없었다. 아이템 고르기였다. 엘리스의 템을 얻어야 했다.
니코는 원래 못 참는데 이번엔 참아야 했다. 복원에 총검을 할까 했는데 바로 인피 복원이 나와줬다. 블루 인피 복원을 완성했다. 가고일을 만들었다. 남은 템으로는 구인수를 만들었다. 스웨인 이성을 만들었다. 바드가 나왔다. 쓰레쉬 삼성을 만들었다. 일단 6형상 변환자를 깨고 바드에 삼성 쓰레쉬를 넣어 속삭임을 다시 맞췄다. 엘리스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아직 1등 비취덱은 이길 수 있었다. 다만 비취는 체력 회복이 있어 치감 하나 만들었어야 했는데 그것은 살짝 아쉬웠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엘리스가 처음부터 아주 잘 나와주진 않았지만 마지막에 술술 나왔다. 엘리스 삼성을 만들었다. 신기루 상대와 다시 만났다. 이번에는 이길 수 있을까 했는데 엘리스가 하필 서풍에 띄어졌다. 엘리스가 삼성이 되니까 죽음의 저항이 있는 요네도 아주 쉽게 녹여버렸다. 삼성 신기루 올라프가 살아있긴 하지만 이겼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 수 없었다. 역시나 신기루 상대는 이길 수 있었다. 8렙을 찍었다. 바드를 빼주고 6형상 변환자를 맞췄다. 쉬바나가 페어였다.
용의 힘이 차오르는.
니코 이성을 만들었다. 전설 상대도 손쉽게 이길 수 있었다. 운이 좋게도 모래를 먹었다. 스킬 범위가 넓은 쉬바나에게 줬다. 1등이 비취덱인데 치감템을 안 만든 시점에 초밥에서 모렐이 나와준 것은 너무나도 큰 선물이지 않을 수 없었다. 비취덱 입장에선 매우 아쉬웠을 것 같았다. 모렐까지 먹은 순간 이젠 끝이지 않을 수 없었다. 근데 확실히 육형상 변환자로 니코에 탱템을 주니까 상당히 든든하지 않을 수 없었다. 예상대로 비취덱도 가뿐히 이길 수 있었다. 다시 신기루 덱과 만났다. 죽음의 저항을 올라프에게 옮긴 상대지만 결국에는 저항하지 못하는 상대였다. 크립에선 거결이 나왔다. 거결도 역시 쉬바나에게 줬다. 현재 4등 전설 상대였다. 전설은 아군을 제물로 삼고 전설 챔피언들에게 스탯을 몰빵하는 시너지인데 삼성작을 하지 않고 9렙을 간 상대였다. 결국 후반엔 힘이 빠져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다음 전투에서 상대 야스오와 시오유의 에어본에다가 파이크까지 찍어버리며 엘리스가 죽어버리고 말았다. 자기가 신나게 찍어도 모자랄 판에 파이크에게 찍혀버렸다. 역시 만만치 않은 상대였다. 그런데 앨리스가 없어도 되는 거였나 였다. 니코에다가 쉬바나만 있는데도 다 쓸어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자기가 없어도 되는 것을 보고 앨리스가 좀 서운해할 것 같았다. 도장을 먹었다. 삼성인 쓰레쉬에게 줬다. 9렙을 찍고 다시 바드를 넣었다. 바드에 스턴도 있고 데미지 증가도 있기 때문이었다. 이번에는 다행히 앨리스가 올라갈 수 있었다. 이러면 바로 프리 딜은 못 참지였다. 참으로 내가 원하던 그림이지 않을 수 없었다. 바드 이성을 만들었다. 쉬바나까지만 이성을 만들어 보기로 했다. 하필 돈을 다 쓰니까 나왔다. 바드를 그냥 팔아버리고 쉬바나 이성을 만들었다. 이번에도 앨리스가 죽었는데 쉬바나가 캐리해버렸다. 전령에선 복원이 나왔다. 아까 상대는 죽는 줄 알았는데 P2로 살아버리며 마지막 전투였다. 오늘 앨리스는 어떤가 하고 한 5판 정도 돌려봤는데 너무 쓰레기여서 얘는 버려야겠다 했지만 파란색 배터리에다가 블루를 주고 7렙에 쉬바나가 나와주며 6형상 변환자를 맞추니까 아주 쓸만하지 않을 수 없었다. 찍고 찍고 또 찍고 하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아, 아 더워. 아우.